안녕하세요. 전원주택 설계 시공 전문회사 더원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파주시 마정리에 위치한 50평 규모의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파주 마정리 전원주택은 리얼징크 지붕과 세라믹 사이딩 외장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현관은 2.5평이 넘는 넓은 포치를 적용하여 우천시에도 출입이 편하도록 시공되었으며 성우스타게이트사의 사면 패킹 단열 도어를 채택하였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현관을 들어서면 넓은 전실 공간과 맞은편의 게스트룸, 왼쪽으로는 거실과 주방 쪽으로 가는 긴 복도를 마주하게 됩니다. 거실입니다. 우물천정으로 입체감을 표현한 천정과 패티오 창호 두 곳을 시공한 시원한 개방감의 탁 트인 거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입니다. 출입문을 폴딩 도어로 채택하여 필요시에는 거실과 연계하여 보다 넓은 공간을 구현하도록 시공되었습니다.
주방입니다. 깔끔한 디귿자 모양의 주방 가구와 바깥 마당을 감상할 수 있는 패티오 창이 시공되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넓은 석재 데크가 연결되어 있어서 바베큐 파티나 간단한 티타임에도 바로바로 음식과 음료 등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주방과 연계된 다용도실은 2평이 조금 넘는 공간이며 보일러와 예비 주방이 있어 집안의 냄새가 번지는 탕이나 생선 요리 등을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창고입니다. 간단한 청소용품이나 난로, 선풍기 같은 계절용품을 보관하기 좋은 크기입니다.
안방입니다. 간접등을 시공하여 주 조명 외에도 은은한 조명광을 구현하였으며 연한 회색과 하늘색의 투톤으로 벽지를 마감하여 좀 더 훈훈한 느낌이 드는 공간입니다. 미니멀한 드레스룸과 욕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른 욕실과 다르게 샤워부스와 반신욕이 가능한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도기류는 대림바스사의 제품을 채택하였습니다. 영림도어사의 여닫이 중문입니다. 게스트룸입니다. 원룸식으로 설계되어 주방과 욕실이 딸려있는 독립적인 공간으로 방의 크기만 5평이 넘는 웬만한 안방 정도의 룸입니다. 자제분이나 지인분들이 놀러오실 때 유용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파주시 마정리에 시공한 단층 목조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보신 주택이나 전원주택 설계, 시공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